내려가 주겠니, 레오야? 인사해, 레오야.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laughs> 싫어. 안녕, 여러분. 짜잔, 저는 지금 눈썹 문신을 한 상태의 송이고요. 이제 다음에 나올 송이는 눈썹 문신을 받으러 가기 전에 준비하는 단계의 송이가 <laughs> 나올 텐데 지금 오프닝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그래도 눈썹이 있는 얼굴이 나오는 게 심신에 좋잖아요. 처음부터 쌩얼이 나오는 것보다는. 눈썹 문신을 받으러 가서 그 과정, 디자인, 시술 후에 처치, 그리고 일주일, 2주일 후에 후기까지, 그리고 샵이랑 가격이랑 추천하는지 비추천하는지 이걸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보세요. 안 돼, 레오야. 거울 가리지 마. 아이고, 우당탕 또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고, 날파리. 날파리 잡았다. 못 잡았네요. 지금 여기는 제 화장대 앞이고요. 급하게 생각이 나서 영상을 켠 이유가 있는데요. 오늘 눈썹 문신을 하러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 원래 눈썹 상태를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원래 눈썹 모량이 <laughs> 모량이라 그러니까 웃기네. 눈썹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아직 눈썹을 안 그렸는데도 진하죠? 원래 머리도 숱이 많고 해서 눈썹 문신을 딱히 생각이 없었는데 하려고 결심한 이유가 눈썹을 어쨌든 그려야 되는 거예요. 눈썹이 양이 적지 않은데도. 그래서 왜 나는 자꾸 눈썹을 그리게 될까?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모양을 바꾸는 용도로 제가 그리거든요. 세잔느는 참 브러쉬가 별로야. 이 힘없는 브러쉬. 오늘 렌즈는 오렌지 Spanish gray를 꼈습니다. one day 렌즈고 제가 애용하는 렌즈예요. 그럼 제가 일단 눈썹 빼고 메이크업을 다 해볼게요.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눈썹 빼고 메이크업을 한 상태입니다. 메이크업이 좀 진해가지고 여기서 눈썹을 더 그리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문제가 뭐냐면 양쪽 모양이 좀 달라요. 그리고 그릴 때마다 또 달라져요. 그래서 그것도 잘 못 맞추겠고 어쨌든 생략할 수 있는 단계인데 굳이 손을 봐야 된다는 건 이 앞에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앞부분이. 저는 눈썹이 엄청 넓은 지역으로 났거든요, 원래. 여기 가운데까지 나고. 그래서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다듬은 거예요. 저는 이제 하드 포뮬러로 눈썹을 그릴게요. 일단 이 밑에를 채워줘요. 벌써 짝짝이 됐네. 약간 아치형 눈썹? 요렇게 된 눈썹 만드는 게 제가 좋아하는 눈썹이라서 끝부분은 더 내려줍니다. 끝에 내려주고 또 짝짝이 됐어. 조금 빈 공간 채워주고 그 다음에 요 앞에 빈 부분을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눈썹 문신할 때 화장하고 가도 되나? 거기서 <laughs> 지워주시겠죠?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요 부분을 일자로 만들어줘요. 여기도. 그리고 앞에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슈에무라에는 솔이 또 안 달려있어서 이렇게 솔로 따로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요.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유명한 데로 예약을 하긴 했는데 그래서 한 한 달 반인가 전에 한 것 같아요. 지오브로라는 곳이었던 것 같고 전 탈색모이기 때문에 마스카라를 꼭 해줘요. 너무 까만색이면 좀 까만색이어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부드러운 인상을 주기 위해서 마스카라를 자연스러운 색깔로, 너무 밝은 거 말고. 너무 밝으면 눈썹이 또 없어 보이더라고요. 어쨌든 지오브로에서 예약을 했는데 홍대 쪽에 있는 것 같아요, 가게는. 그리고 얼마 전에 촬영을 해도 되냐고 또 여쭤본 상태였고요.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런 모양으로 눈썹 문신을 하고 싶어서 가는 거고요. 거기 특징은 이렇게 하나하나 결대로 그려주신다고 해요. 진짜 자기 털처럼. 털? 그러니까 이렇게 색을 채워서 눈썹 문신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씩 그려준다고 하니까 훨씬 자연스럽겠죠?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눈썹을 그렸고 예약금은 3만 원이었고요. 원래 엄마랑 가서 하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갑자기 하기 싫다 그래가지고 친구를 3만 원 뺀 가격으로 데리고 갑니다. 저희 과 언니예요. 제가 타투가 많이 있잖아요. 레오.
그래서 눈썹 문신이 아플 거라는 생각은 전혀 안 해요. 왜냐면은 타투 중에서도 레터링처럼 얇은 선으로 하는 게 제일 안 아프고 이렇게 레오처럼 색 채우는 게 좀 아픈 편이에요. 근데 저는 레오 할 때도 별로 안 아팠어요. 그러니까 눈썹 문신은 더더욱 안 아프겠죠? 더 막 깊게 영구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약간 반영구잖아요. 더 얕게 시술을 할 거니까. 애초에 제가 잘 안 아픈 편이기도 해요. 고데기가 다 되어줬네요. 타투를 하면서 아팠을 때가 딱 두 가지 케이스를 꼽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전날 컨디션이 진짜 안 좋았을 때. 전날에 과음하지 말라 그러고 잠도 푹 자라 그러거든요. 그게 다 몸의 컨디션을 위한 전초 작업입니다. 제가 레오 타투를 두 번에 걸쳐서 받았는데 두 번째는 리터치 하러 간 거고, 처음에 할 때는 진짜 안 아팠어요. 그래서 막 이쯤 되면 아플 때가 됐는데? 하고 막 물어보시는데 타투를 안 아파하는 사람이라서 그랬는데 리터치를 받으러 갔을 때 진짜 너무 아팠어요. 10시 반까지인가 제가 그때까지 작업이 안 끝나가지고 원래 8시 반인가 예약이었는데 타투 시간을 미뤘어요. 제주도 가기 전엔 그래도 완성을 하고 가고 싶어서. 갔는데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그날 하루 종일 작업하고 몸 상태 안 좋고 뭐 피곤하고 이러니까 원래 했던 부위에 또 이렇게 깊이 박은 거라서 더 아플 수도 있겠지만 전날의 컨디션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제 컨디션 관리를 좀 했어야 되는데 결론은 뭐냐면 어제 술을 마셨어요. 그래도 오늘 생각해서 많이 마신 건 아니고. 그래서 지금 이제 화장을 마치고 타투를 받으러 갈 거고요. 샵에 들어가서 카메라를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나와도 돼?
너무 더운데?
<laughs> 그럼 거기서부터 나와.
186번 고객님.
나 186번이다.
뭐야?
나 살 것 같아. 저는 지금 홍대 입구역 3번 출구로 나왔어요. 여기로 나오면 이거 뭐지? 이 경의선 숲길인가? 아니다. 연트롤 파크? 거기 <laughs> 연트롤 파크 쪽으로 나왔고 여기서 좀 걸어가다 보면 간판은 없대요.
같은 거 아니야?
그래서 주소 보고 찾아가야 되는데 4시 반 예약이라서 버블티를 하나 사서 가고 있습니다. 샵은 굉장히 깔끔한 분위기로 되어 있었어요. 화이트 톤이고 한쪽에는 눈썹 문신을 하는 작업대가 있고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은 오피스텔 느낌이었어요. 저부터 하고 친구 하고 디자인? 그건 알아서 해주시는 거예요?
네네네네. 아니, 어울리는 거 거 있으면 일단 먼저 지울게요.
아, 제 눈썹은 저렇게 중간에 비어있고 앞머리도 충분하지 않고 꼬리도 뭉툭해요. <laughs> 이거 올리면 구독자 떨어지는 거 아니야?
거의 이제 그리는 느낌이랑 비슷하게 들어가면
네네.
일자로 했는데 눈 뜨니까 여기가 확 올라와요.
올라가죠. 네. 그럼 뜬 채로 그릴까요?
응, 네.
이렇게까지 안 들었나? 기억이 안 나네, 지우니까. 너무 굵은가?
근데 이거보다 또 안쪽으로 선이 들어가서 네, 조금
하나는 아, 그래요? 제 눈썹 두께처럼 되는 거죠? 저는 모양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좀 두꺼운 것 같은데.
근데 두께는 이거보다 더 얇게 나와요.
그래요?
그리고 약간 탈각되고 옅어지면 더 얇아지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두꺼운 두께는 아니에요.
모양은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테를리를 그려놔서 두꺼워 보이는 거고 이렇게 안으로 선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두껍게 나오지 않나요? 팔은 연한 갈색 있고 약간 고동색 느낌 나는 거 있거든요.
연한 갈색한, 네.
연한 게 낫지 않을까요? Let's go.
눈썹 문신 받고 집에 와서 방금 화장을 지웠어요. 물이 안 들어가게 한다고 했는데도 살짝 닿았거든요, 눈썹에. 근데 따갑더라고요. 제가 염증이 잘 안 생기는 타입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걱정되긴 해요. 눈썹 모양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제가 원래 그리던 모양으로 문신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하나도 안 아팠고 일단 굉장히 만족스러운 시술이었습니다. 같이 간 언니는 마취크림이 끝부분에 좀 덜 발렸는지 끝에 할 때 조금 아팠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 타투 할 때처럼 이렇게 기계 같은 걸로 이렇게 그을 줄 알았는데 약간 조각도 같이 생긴 납작한 칼로 이렇게 흠집 내듯이 하나하나 선 그으시고 그 위에 잉크 같은 거 도포해서 스며들게 하는 그런 방식이더라고요. 이제 내일부터 발색이 올라온다고 하거든요. 하루하루 어떻게 변해가나 과정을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은 재생크림 바르고 자야겠어요.
오늘은 눈썹 문신을 한 다음 날입니다. 화장을 지우려면 물을 묻혀야 되는데 물 묻으면 안 좋다 그래서 화장도 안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발색이 이틀 차에 올라온다 그랬는데 정말 진해졌어요. 모양도 더 확실히 잡혔고요. 제가 원래 그리고 다니던 모양이랑 아주 비슷하게 눈썹 문신이 된 상태입니다. 안녕여러분, 오늘은 눈썹 문신 3일차예요. 지금 눈썹이 막 간지럽고 이틀차까지는 제가 화장도 안 하고 세수도 거의 이제 스킨 이렇게 솜으로 묻혀가지고 닦는 정도로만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나가야 될 일이 생겨서 화장을 하고 나갑니다. 사실 화장 안 하고 그냥 캡 쓰고 나가도 되는데 찍어야 할 것들이 조금 있어서 화장을 한 김에 영상을 한번 남겨봐요. 제가 원래 눈썹이 진하고 화장도 좀 진하게 해서 그런지 별로 막 짱구 눈썹? 짱구 눈썹 같진 않은 것 같아요. 보이나? 제가 지금 눈썹을 안 그린 상태거든요? 근데 원래 제가 평소에 그리던 눈썹이랑 되게 똑같이 문신이 돼서 그런지 화장한 것 같아요, 되게. 한 올 한 올 그려져 있는 게 보이거든요? 이게 이제 탈각 후에, 그러니까 딱지가 떨어진 후에는 살짝 옅어져요. 원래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좀 이렇게 연하게 만드는데 탈각하면은 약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재생연고도 어제 밤까지 발랐고 좀 더 지켜보고 리터치 받으러 가서 탈각 후에 얼룩덜룩하게 빠지거나 보완할 부분 있으면 보완하도록 하고 촬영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눈썹 문신한 지 딱 일주일 됐거든요. 오늘 아침에 샤워하다가 발견해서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기 보면은 각질 일어난 거 보이죠? 이게 각질이 다 일어나가지고 이걸 떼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 거슬리는 것만 몇 개 떼고 화장을 계속 하는 중입니다. 지금 이 꼬리 부분 된 걸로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왜냐면 눈썹은 어떻게 그려도 꼬리 부분이 지워지거든요. 제가 막 눈썹이 아예 원래 없진 않아서 눈썹 문신이 드라마틱하진 않네요. 이게 너무 하고 싶은데 좀 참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 주겠니, 레오야?
인사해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laughs> 싫어. 오늘은 마지막 눈썹 문신 후기를 가지고 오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핸드폰이 잠깐 고장나서 미러리스로 찍고 있는데 이걸로는 동영상을 안 찍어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이폰이 카메라가 사망을 해가지고 지금 초기화랑 백업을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눈썹 문신을 한 지 2주가 좀 안 됐고요. 탈각이랑 뭐랑 그냥 불편함 없이 지내고 있는 상태예요. 요즘은 그냥 화장도 자유롭게 하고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도 지금 하고 다니거든요. 머리가 워낙에 밝아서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안 할 수가 없어. 제가 이제 눈썹 문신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한번 해보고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천이랑 비추천 중에 꼽자면 당연히 추천이에요. 제가 이걸 눈썹 문신 하고 나서 안 사실인데 저처럼 지성 피부는 눈썹 문신이 좀 더 빨리 지워진대요. 그래서 그런지 탈각 과정에서 생각보다 많은 색소가 빠졌어요. 그래서 생각한 것보다 훨씬 연해졌고 티가 오히려 조금 안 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잠깐만요. 더워가지고. 저는 이제 한 올 한 올 그리는 그런 자연 눈썹을 택해가지고 시술을 했잖아요. 근데 지성분들이나 화장을 진하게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생얼로 잘 안 다니시는 분들은 아예 콤보 눈썹? 이런 명칭은 가게마다 다르겠지만 꽉 채워서 빼곡히 그라데이션을 넣어주는 그런 눈썹 문신을 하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화장할 때 시간이 보통 눈썹 그리는데 2분 정도 걸렸다면 지금은 10초 걸리는 정도? 지금 탈각하면서 얼룩덜룩하게 좀 빠졌고 이 부분의 경우 조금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리터치 예약을 해놓은 상태고 리터치 1회까지는 무료인 샵입니다. 보통 리터치 1회까지는 해주시더라고요. 그럼 가면은 저는 꼬리랑 여기 조금 빠진데 저 이렇게 채워 넣어달라고 부탁을 드릴 예정이고요. 빠져도 틀이 이렇게 딱 잡혀 있으니까 화장할 때 시간이 색칠 공부하듯이 이렇게 틀 안에 채워 그리기만 하면 돼서 훨씬 편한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 한 올 한 올 그리는 자연 눈썹의 경우에는 쌩얼로 많이 다니시는 분들한테 특히 추천해드리고요. 연갈색을 선택해서 하면은 탈각 후에 많이 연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저처럼 머리가 밝으신 분들이나 너무 눈썹을 화장한 것처럼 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연갈색을 하고 그래서 딱 티가 나게 눈썹을 그린 것처럼 이렇게 문신하고 싶으시면 조금 더 진한 색으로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머리가 워낙에 밝아서 연한 걸로 하길 다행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화장할 때 정말 편하고 쌩얼일 때도 눈썹이 막 듬성듬성 나있는 그런 <laughs> 사태는 벌어지지 않는다는 점.
물론 가격이 비싸고 지속기간은 6개월에서 1년 반 정도, 그러니까 반년에서 1년 반 정도인데 저처럼 지성인 분들은 더 빨리 빠진대요. 그러니까 최소한 6개월 정도 갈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눈썹 문신할 돈이 생겼는데 고민이 된다면 제 영상을 보고 어느 정도 빠지는지, 어느 정도 진하게 해도 되는지, 어느 정도 진하게 들어가야 탈각 후에 자기가 원하는 눈썹이 나오는지 딱 보면 지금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만 한 상태거든요. 그리고 제가 쉐딩을 여기를 진하게 넣는 편이라서 눈썹이랑 쉐딩을 조금 이어주는 요 정도 아이브로우만 한 상태입니다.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래요. 여러분들에게 눈썹 문신 뿜뿌가 오게 하는 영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생각보다 원래 제가 눈썹 숱이 많고 머리색도 이런 색이고 화장도 진해서 여러분의 케이스와 공통점이 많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아쉬운 영상이 됐어요. 그래도 궁금증이 조금이라도 풀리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